그 순간 검은 벤틀리 한 대가 호텔 정문 앞에 조용히 멈췄다. 차 문이 열리자 한 남자가 내렸고 주변에 있던 지배인과 직원들이 일제히 전속력으로 달려가 90도로 허리를 꺾었다. 그 순간 지은은 검은 벤틀리 차량에서 내리는 남자를 보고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고 얼굴은 하얗게 질려버리고 말았다. 서울 강남의 화려한 호텔 로비. 유명 기업들의 연례 투자 설명회가 열리는 날이라 평소보다 더 분주한 모습입니다. 대리석 바닥과 높은 천장의 샹들리에가 빛나는 호텔 로비에서 컨시어지 데스크의 지은은 쉴 새 없이 고객들을 응대하고 있었습니다. 오늘처럼 중요한 날에는 실수가 용납되지 않으니까요. 네, 감사합니다. 행사장은 2층 그랜드 볼룸입니다. 엘리베이터로 올라가시면 바로 보이실 거예요. 지은은 정중하게 인사를 건넨 후 잠시 숨을 돌렸어요. 하지만 다음 손님이 곧바로 다가왔죠. 오늘 투자 설명회에는 국내 굴지의 대기업들이 참석했습니다. 특히 성우그룹의 참여는 이번 행사의 하이라이트였어요. 국내 최고 기업 중 하나인 성우그룹의 행보는 항상 뉴스의 헤드라인을 장식했으니까요. 지은에게 기준은 무엇보다 중요했습니다. 그녀는 사람을 외모와 차림새로 판단하는 습관이 있었어요. 그것이 그녀가 호텔이라는 격식 있는 공간에서 네 해째 일할 수 있었던 비결이기도 했습니다. 고급스러운 옷차림의 손님들을 응대하면서 그녀는 자신의 눈썰미에 자부심을 느꼈죠. 김 팀장님, 성우그룹 관계자분들은 언제 도착하시나요? 곧 오실 거야. 모든 준비는 끝났지? 지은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녀는 완벽주의자였어요. 오늘같이 중요한 날에는 더욱 긴장했고 그만큼 모든 것을 철저히 점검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미처 예상하지 못한 일이 곧 벌어질 줄은 몰랐어요. 로비 입구 쪽에서 한 남자가 들어섰습니다. 60대로 보이는 중년 남성이었는데 허름한 점퍼에 낡은 운동화를 신고 있었어요. 주차장에서 일하는 직원처럼 보였죠. 지은의 눈이 그를 향했습니다. 이 호텔에 근무하는 직원은 모두 제복을 입어야 하는데 이 사람은 뭔가 달랐어요. 오늘같이 중요한 날에 이런 사람이 로비에 나타난다는 건 문제가 될 수 있었습니다.
지은은 즉시 그쪽으로 발걸음을 옮겼어요. 실례합니다만 직원 출입구는 저쪽입니다. 지은이 단호하게 말했어요. 중년 남성은 고개를 들어 그녀를 바라보았습니다. 지은은 그의 모습을 찬찬히 살폈죠. 주름진 얼굴에는 피로감이 묻어났고 손은 거칠고 투박했습니다. 분명 육체 노동을 하는 분이었어요. 행사장으로 가려고 합니다. 남자는 조용히 웃으며 말했어요. 그의 목소리는 의외로 차분하고 정중했습니다. 지은은 미소를 지으며 정중하게 대답했어요. 죄송하지만 행사장은 VIP만 입장 가능하세요. 혹시 초대장을 가지고 계신가요? 남자는 주머니를 뒤적거리다가 멈칫했어요. 아, 그렇군요. 초대장이 필요했군요. 그의 표정에는 실망감이 스쳤습니다. 지은은 그가 자리를 뜨기를 바라며 차가운 눈빛을 보냈죠. 남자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고는 뒤돌아 나갔습니다. 지은은 잠시 그 광경을 지켜보다 자신의 자리로 돌아왔어요. 그녀의 동료 민지가 다가왔습니다. 누구셨어? 아마 주차 관리원인 것 같아. 행사장에 들어가려고 했어. 민지는 킥킥 웃으며 말했어요. 설마 성우그룹 설명회에 참석하려고 했던 건 아니겠지? 지은도 웃음을 지었죠. 그러게. 주차관리원이 무슨 VIP 행사에 참석해요. 두 사람은 잠시 웃음을 나누었습니다. 그들은 몰랐어요. 그 중년 남성이 실은 성우그룹 이성우 회장이라는 것을요. 이성우는 호텔 밖으로 나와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는 성우그룹의 창업주이자 현 회장이었어요. 몇 주 전부터 그를 괴롭히는 생각이 있었죠. 자신이 일구어온 회사가 점점 위계적이고 보여주기식 문화로 변해가는 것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내가 만든 회사를 내가 못 믿다니. 직접 확인해 봐야겠군. 그는 신분을 숨긴 채 VIP 행사 당일 호텔 주차장에 하루 알바생으로 위장 취업했어요. 주차장 관리인으로 일하며 사람들을 관찰했죠. 그리고 행사 시작 전 잠시 로비로 올라와 분위기를 살펴보려 했던 겁니다. 이성우는 다시 주차장으로 돌아갔어요. 아직 할 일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가져온 정장이 걸려있는 탈의실로 향했어요. 곧 벤틀리가 도착할 시간이었으니까요.
야, 지은아. 점심시간 직원 라운지에서 민지가 지은의 옆에 앉았습니다. 그녀의 표정은 뭔가 흥미로운 소식을 들은 사람 같았어요. 방금 지하에서 벤틀리에서 내린 아저씨 봤어? 완전 VIP인데 이상한 점이 있더라. 지은은 샐러드를 먹다 말고 고개를 들었어요. 벤틀리? 무슨 얘기야? 아까 지하 주차장에 벤틀리 한 대가 들어왔는데 거기서 내린 사람이 뭔가 이상했어. 주차관리원이랑 친한 것 같았어. 지은의 눈이 커졌습니다. 주차관리원이라고? 혹시 허름한 점퍼 입은 아저씨? 민지가 놀라서 지은을 바라봤어요. 어, 맞아. 어떻게 알았어? 지은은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아까 그녀가 로비에서 내쫓다시피 한 그 남자였을까요? 불안감이 밀려왔어요. 이성우 회장님은 정말 수수한 분이셔. 근데 오늘은 특별히 더 수수해 보이셨어. 옆자리에 경비원이 끼어들었어요. 지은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이성우 회장님이요? 응, 성우그룹 회장님 말이야. 참 소문이 맞더라고. 엄청 검소하게 사신대. 거기다 직원들한테 항상 친절하시고. 지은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어요. 당장 확인해 봐야 했습니다. 설마 그 사람이 성우그룹 회장님이었다면. 그녀는 생각만 해도 온몸이 떨렸어요. 갑자기 어디가? 민지가 물었습니다. 잠깐만, 확인할 게 있어. 지은은 서둘러 라운지를 나왔어요. 로비로 돌아온 지은은 재빨리 컴퓨터를 켰습니다. 성우그룹 홈페이지에 접속해 이성우 회장의 사진을 검색했어요. 화면에 나타난 얼굴을 보자 지은의 다리에 힘이 풀렸습니다. 틀림없었어요. 아까 그녀가 쫓아낸 바로 그 사람이었습니다. 어떡하지? 지은은 어지러움을 느꼈어요. 성우그룹 회장님을 직원 출입구로 안내하려 했다니. 그것도 투자 설명회가 열리는 오늘 같은 날에요. 그녀의 경력이 끝장날지도 모르는 일이었습니다. 지은의 상사인 김 팀장이 다가왔어요. 지은 씨, 괜찮아요? 얼굴이 하얗게 변했는데. 지은은 간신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조금 피곤해서 그래요. 그래요? 잠시 후에 VIP들이 도착하니 준비 잘하고 있어요. 지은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하지만 그녀의 마음은 이미 다른 곳에 가 있었습니다. 이성우 회장이 다시 나타나면 어떻게 해야 할지 그녀는 두려움에 떨었어요. 행사 시작 1시간 전 호텔 전면 입구가 분주해졌습니다.
VIP 전용 주차 공간에는 고급 세단들이 줄지어 들어오고 있었어요. 지은은 로비에 서서 초조하게 시계를 바라보았죠. 성우그룹 회장님이 언제 나타날지, 그리고 자신을 알아볼지 불안했습니다. 지은 씨, 성우그룹 차량이 곧 도착한대요. 김 팀장의 목소리에 지은은 흠칫 놀랐어요. 네, 알겠습니다. 지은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호텔 입구에 검은색 벤틀리가 천천히 들어왔어요. 지은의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직원들이 일제히 차량 쪽으로 달려갔어요. 운전사가 내려 뒷문을 열자 직원들이 정중하게 허리를 숙였습니다. 회장님, 어서 오십시오. 차에서 내린 수트를 입은 인물을 보고 지은은 얼어붙었어요. 분명 오전에 그녀가 막았던 그 남자였습니다. 이제 그는 고급 정장 차림으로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보였지만 그 얼굴은 틀림없었어요. 이성우 회장이었습니다. 지은의 손에서 들고 있던 펜이 떨어졌어요. 그 소리에 몇몇 동료들이 돌아보았지만 지은은 그들의 시선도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저 이성우 회장만 바라보고 있었어요. 김 팀장님, 저분이 정말 성우그룹 회장님이세요? 지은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네, 이성우 회장님이십니다. 우리 설명회 주최한 성우그룹 회장님이시죠. 별로 안 늙으신 것 같지 않아요? 60살이 넘으셨는데도 정정하시네요. 지은은 숨도 제대로 쉬지 못한 채 행사장 안으로 사라지는 이성우 회장을 멍하니 바라보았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는 걸까요? 국내 최대 기업 중 하나인 성우그룹의 회장님이 주차관리원으로 위장해 있었다니. 지은 씨, 괜찮아요? 왜 그렇게 놀란 표정이에요? 김 팀장이 물었습니다. 지은은 간신히 대답했어요. 아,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하지만 지은의 마음은 혼란스러웠어요. 왜 이성우 회장은 주차관리원 행세를 했던 걸까요? 그리고 자신이 그를 쫓아내다시피 했는데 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을까요? 이런저런 생각이 지은의 머릿속을 가득 채웠습니다. 민지가 지은에게 다가왔어요. 야, 아까 내가 말했던 그 아저씨가 성우그룹 회장님이셨어. 진짜 신기하지 않아? 지은은 고개만 끄덕였어요. 그녀의 얼굴은 여전히 창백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된 거지? 지은은 화장실에 들어가 거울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거울 속 그녀의 얼굴은 공포에 질려 있었어요. 손을 씻으며 진정하려 했지만 손가락이 계속 떨렸습니다.
국내 굴지의 대기업 성우그룹 회장님을 무시했다는 사실이 그녀를 덮쳤어요. 일자리를 잃게 될 거야. 지은은 눈을 감았습니다. 이제 막 승진을 앞두고 있었는데 이런 실수를 저질렀다니. 그녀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어요. 화장실에서 나온 지은은 로비로 돌아갔지만 몸은 여전히 떨리고 있었습니다. 행사는 이미 시작됐고 그녀는 자신의 업무에 집중하려 했지만 도저히 안 되었어요. 머릿속에는 온통 이성우 회장의 얼굴만 맴돌았거든요. 지은 씨, 투자 설명회 마치고 회장님께서 잠시 이쪽으로 오신대요. 준비해 주세요. 김 팀장의 말에 지은의 심장이 더 크게 뛰었습니다. 네, 이쪽으로요? 지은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네, 티타임을 여기 로비에서 갖기로 하셨대요. 특별 지시사항이니 잘 준비해 두세요. 지은은 간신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회장님이 직접 로비로 온다니 분명 자신을 찾으러 오는 것이 틀림없었어요. 아마도 자신을 해고시키기 위해서겠죠. 혹은 호텔 측에 자신의 무례함을 항의하러 오는 건지도 모릅니다. 어떡하지? 어떡하지? 지은은 계속 중얼거렸어요. 식은땀이 이마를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2시간 후 설명회가 끝났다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지은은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곧 이성우 회장이 로비로 내려올 테니까요. 그녀는 심호흡을 하며 자리에 서 있었어요. 다른 직원들은 모두 분주하게 움직였지만 지은은 마치 얼어붙은 것처럼 서 있었습니다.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고 여러 사람들이 나왔어요. 그 중에서 이성우 회장이 천천히 걸어 나오고 있었습니다. 지은은 그를 보자 숨이 멈춘 것 같았어요. 그녀는 자리에서 움직이지 못했죠. 이성우 회장은 여러 사람들과 인사를 나누다가 문득 시선을 돌렸어요. 그의 눈이 지은에게 향했습니다. 그 순간 지은은 자신의 심장이 멈추는 것을 느꼈어요. 그는 분명 자신을 알아보았습니다. 회장의 눈에 스치는 표정이 무엇인지 단번에 알 수 없었지만 지은은 그 시선을 피할 수 없었어요. 이성우 회장이 천천히 그녀 쪽으로 걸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지은은 다리에 힘이 풀려 그 자리에 주저앉을 것만 같았어요. 이성우 회장이 그녀를 향해 걸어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주변의 모든 소리가 멀어지는 듯했고 그녀의 귀에는 자신의 심장 소리만 크게 들렸어요. 죄송합니다. 지은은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그녀는 고개를 푹 숙이고 있었어요. 감히 회장의 눈을 마주볼 용기가 없었죠.
이성우 회장이 지은 앞에 멈춰섰습니다. 로비에 있던 다른 직원들도 그들을 슬쩍 바라보고 있었어요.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예상할 수 없었죠. 정말 죄송합니다. 지은은 다시 한번 사과했어요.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제가 그날 몰라 뵈어서 진짜 죄송해요. 지은의 마음은 복잡했어요. 그동안 그녀는 자신의 판단이 항상 옳다고 믿어왔습니다. 사람들을 외모로 판단하는 것이 잘못된 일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었어요. 하지만 지금 그녀는 자신의 행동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 깨달았습니다. 지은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그녀는 입술을 깨물며 참으려 했지만 감정이 북받쳐 올랐습니다. 자신의 일자리를 잃게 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그리고 자신의 행동에 대한 부끄러움이 한꺼번에 밀려왔어요. 주변이 조용해졌습니다. 모든 사람의 시선이 그들에게 향해 있었어요. 이성우 회장은 여전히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지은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지은은 회장의 침묵이 더 무서웠어요. 차라리 당장 해고하겠다고 말하는 편이 나을 것 같았습니다. 이 불안한 기다림이 그녀를 더욱 괴롭게 했어요. 죄송합니다. 지은은 또다시 말했습니다. 그녀의 눈물이 뺨을 타고 흘러내렸어요. 제가 정말 잘못했습니다. 지은의 마음속에는 회장님께 하고 싶은 말이 많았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후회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실수를 어떻게든 만회하고 싶다는 마음이 가득했어요. 하지만 그 말들은 목구멍에 걸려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성우 회장은 갑자기 미소를 지었어요. 그의 표정에는 분노나 실망이 아닌 다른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지은은 눈물 너머로 그의 표정을 보려고 했죠. 고개를 들어요. 이성우 회장의 목소리는 예상외로 부드러웠습니다. 지은은 천천히 고개를 들었어요. 그녀의 눈은 여전히 눈물로 젖어 있었습니다. 처음 뵀을 때 그렇게 나올 줄 알았어요. 이성우 회장의 말에 지은은 눈을 크게 떴습니다. 그의 표정에는 분노가 아닌 이해의 기색이 담겨 있었어요. 지은은 자신의 귀를 의심했습니다. 혹시 잘못 들은 것일까요? 네. 지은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이성우 회장은 주변을 둘러보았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들을 주시하고 있었죠. 그는 목소리를 낮추었습니다. 따로 얘기할 수 있을까요? 지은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들은 로비의 조용한 한쪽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지은의 심장은 여전히 빠르게 뛰고 있었어요. 사실 오늘 이런 실험을 한 이유가 있었어요. 이성우 회장이 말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단호했어요. 요즘 우리 회사가 너무 위계적이고 보여주기식으로 변해가는 것 같아서요. 내가 만든 회사인데 그렇게 변하는 걸 보기가 힘들었습니다. 지은은 말없이 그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자신이 해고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에 안도하면서도 여전히 불안했습니다. 당신처럼 외모나 옷차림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것은 우리 사회에 너무 만연해 있어요. 이성우 회장은 계속 말했습니다. 성우그룹도 마찬가지였죠. 능력보다는 겉모습과 직위를 더 중요시하는 문화가 생겨나고 있었어요. 지은은 고개를 숙였어요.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그녀도 자신의 행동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이제야 깨달았어요. 앞으론 사람을 좀 다르게 봐요. 이성우 회장이 말했습니다. 나이, 옷, 차? 그게 전부는 아니잖아요. 사람의 진짜 가치는 그런 것에 있지 않아요. 지은은 고개를 깊이 숙였어요. 네. 정말 죄송합니다. 저도 깨달았습니다. 이성우 회장은 잠시 침묵했다가 다시 말을 이었어요. 사실 당신의 반응은 예상했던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바로 내가 확인하고 싶었던 거죠. 우리 회사도 지금 당신과 같은 문화 속에 있으니까요. 지은은 고개를 들어 그를 바라봤습니다. 이성우 회장의 눈에는 따뜻함이 담겨 있었어요. 그녀는 그제서야 이 모든 일이 단순한 훈계가 아니라 이성우 회장 자신의 내면적 고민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할 거예요? 이성우 회장이 물었어요. 지은은 눈물을 닦으며 결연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달라지겠습니다. 정말로 달라지겠습니다. 이성우 회장은 만족스러운 듯 미소를 지었어요. 좋아요. 그럼 된 거예요. 일주일 후 같은 호텔 로비. 지은은 여전히 컨시어지 데스크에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얼굴에는 이전과는 다른 표정이 깃들어 있었어요. 진심 어린 미소와 따뜻한 눈빛이었죠. 중년의 남성이 낡은 청바지와 후줄근한 셔츠 차림으로 로비에 들어섰습니다.
그는 다소 혼란스러운 표정으로 주변을 둘러보고 있었어요. 예전의 지은이라면 즉시 그를 직원 출입구로 안내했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의 지은은 달랐어요. 안녕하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지은이 환한 미소로 남성에게 다가갔습니다. 남성은 의아한 표정으로 그녀를 바라봤어요. 저 관광객인데 이 근처 맛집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물론이죠. 어떤 음식을 좋아하세요? 지은은 진심 어린 미소를 지으며 물었습니다. 두 사람이 이야기를 나누는 동안 로비 한쪽에서 이성우 회장이 그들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는 투자 회의차 다시 이 호텔을 방문했지만 이번에는 정장 차림이었습니다. 이성우 회장의 입가에 미소가 번졌어요. 지은은 관광객에게 친절하게 지도를 펼쳐 보이며 맛집을 안내했습니다. 그녀의 표정은 진심으로 도움을 주고 싶어하는 마음이 담겨 있었어요. 더 이상 외모나 차림새로 사람을 판단하지 않는 모습이었죠. 관광객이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떠나자 지은은 다시 자신의 자리로 돌아갔어요. 그때 문득 시선을 들어 이성우 회장과 눈이 마주쳤습니다. 잠시 당황했지만 곧 밝은 미소를 지으며 인사를 건넸어요. 이성우 회장도 고개를 끄덕이며 그녀에게 미소를 보냈습니다. 이성우 회장은 호텔을 나서며 생각했어요. 사람은 변할 수 있어. 회사도 마찬가지야. 그는 결심했습니다. 성우그룹을 다시 처음 창업했을 때의 정신으로 되돌리겠다고요. 사람의 능력과 인성을 중시하는 문화, 겉모습이 아닌 내면을 보는 조직으로 말이죠. 지은의 변화가 그에게 희망을 주었습니다. 그녀가 단 일주일 만에 자신의 오랜 습관을 고치려 노력한다면 자신이 일군 대기업도 변화할 수 있을 거예요. 지은은 그날 이후로 매일 스스로에게 다짐했습니다. 사람을 외모나 지위로 판단하지 않겠다고요. 그리고 그 작은 변화가 그녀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었어요. 더 많은 사람들을 진심으로 대하게 되었고, 그로 인해 더 깊은 인간관계를 맺을 수 있었습니다. 호텔 밖으로 나가는 이성우 회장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지은은 생각했어요. 변화는 정말 어디에서든 시작될 수 있구나. 그리고 그녀는 오늘도 새로운 손님을 환한 미소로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